안녕하세요. 패스오브엑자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후! 아, 캐릭터 Templar, Shadow. 아, 이거 딱 봐도 그냥 뭔가 assassin 느낌 나죠? 야, 이거 딱 봐도 barbarian입니다. Barbarian. 아, 궁수 레인저네요. 아, 그래픽 살짝 안습니다. 저는 무슨 게임이든 법사 했습니다. 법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에.
봅시다. Name은 당연히 한글로 치면은 안 되네요. 캐릭터 법사가 아니라고. 이거 뭐야? 나는 혼자 누워있고 이 커플 뭐야? 그냥 디아2 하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또 우클릭이 움직이는 거겠지. 좌클릭이 움직이는 건가 봐요. <laughs> 아니, 야, 똑바로 써. 누가 이렇게 쪽벌로. Wand. 와! 여기 wand라고 안 적혀있으면 여기 wand가 있는 줄 알 수도 없다. 그래픽 오지고요. 어! 오! 어! Undead 어떻게 죽이지? Fireball! 잠깐만, fireball은 누가 봐도 skill인데 skill이 drop으로 떨어진다고? 그래, gem을 여기다가 씌워주면 잼잼. 하! Large box. Support gem, change the power, behavior and mana cost. 이거를 끼면 파워를 다른 특성으로 바꿔주나봐. 제일 단순하긴, 쟤 뭐 wand 들고, 아, 칼이. 오! You gain the skill point when you level up. Check here and use your skill point. Skill point. <gasps> 뭐야 이거? <gasps> 농담하는 거지? <laughs> 이게 skill tree라고? 제 기억으로 디아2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skill tree로 갔었어요. 법사라면은 ice ball 쓰는 쪽으로 가거나 fireball 쓰는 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따로 갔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Lightning, 전기, 마그마, 얼음 뭐 이렇게 되는데 나 좀비 갈게. 내 주변에 80마리 정도 좀비 확 만들고 움직일래. 소환했습니다. 소환했다. 아, <laughs> 얘 몸에 활 꽂혔어. <laughs> 어? 아, 두 마리도 되네? 몇 마리까지 될까? 세 마리다. 나 세 마리다. 좋아. 1번 좀비는 가영이라고 짓겠어. 2번 좀비는 나영이라고 짓겠어. 가영아, 나영아, 다영아. Nice. 잘했어. 아,
Khan's canoe struck this sand. At his beck, the greatest war host.
continue. 이거는 그러면 quest가 끝난 거야? 무슨 island로 가라고 하니까 island로 한번 가볼게요. 왜? <gasps> 메모리에 들어가랍니다.
How strange. I can see through your eyes.
<gasps> 들어가 봅시다.
Oh dear, it seems your time here is limited.
오.
Run.
오.
The world around us dissolving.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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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아저씨! 아저씨! 뭐하던 놈이야? 아, 근데 죽었어요. 내가 볼 때 저거 그냥 죽으라고 만든 것 같은데? 저쪽에 캔버스가 있다고 뜨는데 이건 뭐지? 아, 한 번 더 들어가 볼까? 이번엔 나에겐 가영이, 나영이, 다영이가 있어! 아! 따! 뭐야? <laughs> 뭐야? 그러니까 애들도 다 잡아야 되는데 자기장 내려오듯이 그 바깥에 있으면 또 안 되는 그런 것도 있나 보네. 어? 여기 뭐야? 황금 고블린 방인가? 어? 야, 이거 디아 1에서도 저 해골왕이 대장이었는데 1액트 대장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laughs> 좋은데? 오, 너무 쉽게 끝났쥬? 아, 뭐야. 아직 끝난 거 아니었어? 가라! <laughs> 가라! 가라, 해골들아! 우!
What to you?
<laughs> 쉽죠?
Too much clutter.
어?